자, 보험료가 삼만 천 원인데 일반암을 왜 칠천이나 넣었어? 이게 보험료가 여러분 엄청 싼 거예요. 이게 왜냐면 일반암이 칠천이면 암 천만 원당 보험료가 얼마나 비싼데요. 자, 계산을 해볼게요. 칠천만 원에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여러분 뭐 예를 들어 사천만 원 넣으면은 보험료가 확 떨어지는 거야. 나누기 칠 하시면 돼. 나누기 칠. 무슨 암이든 칠천이야. 난소암도 칠천, 자궁암도 칠천, 위암도 칠천, 대장암도 칠천. 그냥 암이면 칠천이야 이거는. 자, 상품을 한번 바꿔봅시다. 일반암을 칠천이 아니고 오천, 사천 이런 식으로 일반암을 줄이면 보험료가 줄어들죠. 만 얼마 줄어들죠. 자, 만 얼마로 여기다 수술비를 넣어주면 돼요. 마흔네 살 여성분의 사례인데 어, 이걸 만약에 이십 대로 들어가면 보장이 엄청 들어가지겠죠. 자, 진단비 이런 거 다 빼고, 진단비 이런 거 다 넣을 필요 없고 수술비만 들어갔을 때 보험료가 자, 두 페이지 이상 넣어드릴게요. 유방, <laughs> 유방 수술비 사십오 원, 양성 뇌종양 넘어가고 관상동맥 우회 수술비 이백사십 원, 이백사십 원, 천만 원 줍니다. 자, 이천 원, 사백팔십 원, 삼천 원, 칠백이십 원. 자, 관상동맥 성형 수술비, 자, 삼백 원, 추간판 수술비 팔십이 원. 자, 이걸 제가 읽고 있지만 갑자기 막 여러분 혈관이 좁아지는 느낌이야. 자, 보험사가 이거를 왜 이렇게 받을까요? 안 하는 거야, 수술을. 예, 이걸 나이 들어서, 나이 들어서 확률적으로 많이 하면 이걸 삼백 원, 이백 원 받아가지고는 팔 수가 없어요. 자, 무릎 뭐 관절 수술비 이백오십이 원, 인공관절 수술비 천오백 원. 그죠? 어, 요거는 이제 좀 많이 한다라고 보나 봐요. 인공관절 수술비 백만 원. 예? 자, 개호 유발 특정 질병 수술비 천이백 원. 자, 백만 원이지만 이 개호 유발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퐁, 폭 넓어요. 폭 넓어요. 자, 맹장 삼십만 원. 자, 인후질환 십만 원. 칠 원이야, 보험료가. 칠 원. 자, 탈장 십, 이거 지금 나이가 마흔네 살이에요. 스물아홉 살로 들어가면 더 떨어져요. 자, 담석 담도 수술비, 조혈모세포 수술비, 오대장기 수술비, 각막이식 수술비, 보험료가 여러분 백 원도 안 해. 백 원도 안 해. 예? 이천만 원씩 주는데. 예? 보험회사가 좋은 걸까요? 이게 안 걸리는 걸까요?
수만 명 중에 수십만 명 중에 안 하는 걸까요? 아니면 보험사가 너무나 착해가지고 육십 원, 칠십 원 받고 이천만 원씩 주는 걸까요? 자, 자궁 적출 수술비. 응? 어, 이거 더 넣어야 돼. 이걸 만약에 삼만 원에 맞추려고 그러면 엄청나게 넣어야 돼요, 특약을.
메리츠의 육십팔 대든 뭐 동부든 케이비든 워낙 수술비를 지금 막강하게 팔아요.
왜 보험료를 또 이십오 년 내에 삼십 년 내에 해야지? 보험료가 이게 안 되는 거야. 삼십 년 하면은 삼십삼만 원도 안 나오는 거야, 보험료가. 보험료가 삼십 년 하면은 삼만 원도 안 나오니까 어떻게든 삼만 원에 맞춘 건데요. 자, 수술비 이천 원. 그죠? 삼십만 원입니다. 이건 포괄적인 질병이에요. 천사백오십 원은 오백 나와요. 오백만 원 나와요. 오백 원 아니에요. 오백 원 아니야. 오백만 원이야. 칠 대 질병. 심장, 뇌, 어? 뭐 당뇨, 뭐, 어? 다 들어가요. 동맥, 어, 저, 뭐, 뭐 혈압 다 들어가요. 자, 삼십사 대. 자, 삼십사 대 다 들어갔어요. 자, 삼십사 대 중에 십이 대 질병은 오백만 원 줍니다. 삼십사 대 안에는 칠 대 질병이 들어가 있다, 안 들어가 있다? 들어간 겁니다. 십이 대 질병에 칠 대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칠 대 질병은 천만 원이 나오는 거야. 천만 원이. 백내장이나 녹내장이나 황반변성이나 관절염이나 생식기 수술은요, 오십만 원 주는 겁니다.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사 대 특정 질병이나 구 대 특정 질병이나 청각, 손목 터널증 혹은 예, 이런 거는 또 오십만 원. 치핵은 이십오만 원. 자, 뇌혈관은 여러분, 뇌혈관은 여러분 칠 대에 들어가야 안 들어가요? 심장은 칠 대에 들어가야 안 들어가요? 자, 뇌혈관이나 심장은 들어가니까 뇌혈관이나 심장은 얼마가 들어가냐면 이게 천이백만 원인 겁니다. 이거 산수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수술비를 다 더해봐. 얼마인가? 질병 수술비, 칠 대 수술비, 삼십사 대 수술비, 인공관절 수술비, 뇌혈관 수술비, 심혈관 수술비를 다 더해도 보험료가 다 이게 합산이 되는데, 보험금이 합산이 되는데, 자, 보험료가 다 넣는데 팔천육백 원이야, 여러분. 다 해가지고 삼만 원입니다. 보험료를 삼십 년을, 삼십 년을 할 수가 없어. 이십오 년으로 한 겁니다. 이십오 년으로. 특약이 더 많죠. 근데 그거를 일일이 뭐 골절 진단비라든가 골절 수술비라든가 오 대 골절 진단비라든가 이런 걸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있는데 안 넣어드리는 거야. 왜냐하면 그걸 넣다 보면 끝도 없어. 그럼 특약을 하나하나 다 넣다 보면 그냥 보험료가 십몇만 원이 그냥 뚝딱 나오는 거예요.
이상 정닥터의 착한 보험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